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리아님께서 보내주신 돈봉 후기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 돈봉 후기는 처음 찍는 거라 가지고 일단 이렇게 예쁜 크림치치님 박태로 마감을 해주셨고, 앞에는 주소가 있어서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 저를 위해서 1,000원 증납을 해주셨어요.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몰라가지고 칼 대신 가위로 조심조심 뜯어보겠습니다. 헐, 잘려졌나? 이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일단 뜯었고, 앞에는 이렇게 예쁘게 또 꾸며주셨어요. 이거 진아님 랩핑지로 활용을 해가지고 되게 예쁘게 꾸며주셨어요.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수봉이 찢다가 이렇게 잘라진 점 죄송하고, 저도 조심스럽게 뜯으려고 했으나 이게 너무 얇아가지고 같이 뜯겨져 버렸네요. 봉납 기태로 예쁜 마감해 주셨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이렇게 되게 예쁜 선물까지 보내주셨어요. 잉컷이랑 그리고 도일리 그리고 떡메믹스랑 여기 뒤에도 도일리가 보이네요. 되게 정말 잘 쓰도록 하겠고, 돈봉 5,000원, 이건 돈봉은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 돈봉도 예쁜 봉투에다 보내주셨고, 헐, 이렇게 예쁜 인믹을 보내주셨어요. 도안 공개 안 된다는 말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우와, 이렇게 본봄님 것도 보내주시고 송꽃님 것도 보내주셨어요. 정말 감사히 잘 쓰도록 하겠고, 리아님께서 구매하신 물품이 여기 이걸로 이게 있는데, 이렇게 구매하신 물품, 제 발주 물품 구매하셨고, 여기에다가 덤을 조금 더 챙겨드리려고, 네, 아직 준비 중이니까 이게 오늘 받았으니까 제가 월요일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봉이랑 이렇게 선물까지 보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리아님께 받은 접었어요 유튜브님이라고 닉네임을 바꾸셔가지고 그분께 받은 돈봉 후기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월요일날 보내드릴게요.